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
<laughs>
한번 해볼까요, 지우씨?
네.
일단은 이게 엄마야, 엄마야. 일단은 이거 아이슬라임을 만들 건데 이게 베이스를 먼저 넣어주세요. 오, 힘든. 와. 자, 아, 일단은 액티를 넣어볼까요, 또?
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네.
와. 자, 이 정도면 됐고요. 자, 다시 한번 섞어볼게요.
네.
우와!
왜요?
신기해요. 신기해요. 우와. 근데, 근데, 너무, 너무 액티가 많은 것 같아서 이걸 좀만 더 넣을게요.
너무니다. 와!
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나와요.
맞아요.
이게
이게,
조금, 조금 안 나.
어,
와, 진짜 힘들다.
진짜 힘들어?
나오는 거 보이시죠?
네, 나오는 거.
이게 철판이 있어서 괜찮아요. 예, 근데 이게 철판이 없이 하면은 바닥에 묻어 떠가지고 엄마한테 등짝을 맞을 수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. 등짝 스마시!
와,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
힘들어요.
얘가 지금 여덟 살이고 제가 지금 아홉 살이 됐어요. 근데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저 손에 땀나요, 지금.
얘는 지금 보는 중이에요. 얘 이따가 할 거예요. 이 정도면 된 거 같거든요? 한 번 더 섞을까요?
네? 네, 죄송.
어, 어와요.
어,
어, 되고 있어.
왜?
되는 거야.
어, 되고 있어?
와.
근데 좀 적다.
만져봐.
뭐? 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어차피 비닐이라서 괜찮아. 네 손 아니잖아.
응. 와, 그래서,
안 묻었지?
응, 안 묻었어.
여기 살짝 묻었다.
묻었어.
와, 근데 이게 거품이라서 재밌어.
재밌어요, 조소?
이게 근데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나잖아요.
네.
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
큰일 났다.
그래서 거품이 이렇게 나면 안 되니까 만약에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난다 그러면은 이 베이스를 더 넣어주면 돼요.
해봤어요, 조소? 해봤어요, 조소?
그냥 네가 조수잖아.
아,
내가 너한테 알려주는 건데. <laughs> 와, 근데 이거 진짜 힘들어요. 이거 근데 생각보다 안 하는 걸 추천할 것 같은. 집에 슬라임이 있다면 안 하는 걸 추천.
근데 이거 한다면은 집중 잘 돼요.
맞아요.
얘 지금 공부하다 <laughs> 봤거든요. 저는 오늘 거기 갔잖아요. 결혼식장.
맞아요. 저도 결혼식장 가서 이모들 반지도 입었습니다.
반지 줬어? 너가?
응, 반지 줬어. 이거랑 반지 줬어. 오늘, 오늘까지도 넣었네요, 조수. 아니, 넌 뭐야?
나? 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지 않아?
어.
자, 이제 이거를 또 섞을게요.
네.
와, 지옥의 섞기다.
아, 거품이 나면 안 되는데. 거품 안 샀어?
우와. 우와. 근데 이게 끈적거리지 않게 이걸 넣, 넣는 거거든요?
네.
예, 근데 액티가 거품이 나거든요. 막 이렇게 섞으면.
맞아요.
봐봐요, 봐봐요. 거품 나요. 야, 그거 가져가면 안 돼.
맞아요.
그냥 말썽꾸러기라서.
아, 나, 아니에요. 우리 동생이 말썽꾸러기예요.
네 동생 낙설공원.
좀 커진 것 같다.
응, 좀 많아졌다. 그치?
응. 됐어?
근데 이 정도는 너무 적지 않아?
아니야.
아니, 너무 적어. 이거 액티 좀만 더 넣을까?
그래?
근데 거품 너무 많이 날 것 같지? 이거를 베이스를 좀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액티를 좀만 넣자.
네. 찌
주광.
주먹.
지라, 조카 입장하고 사람들 박수 치니까 어땠어?
응. 음, 좋아.
재밌었어?
응, 재밌었어.
약간, 약간 스타 된 것 같았지?
음. 오.
이제 이게 이렇게 하고 이걸 넣으면 이렇게 색상이 변하는 거야.
아.
어때? 예쁘지?
누나는 뭐야?
내가 뭐냐고?
아니, 넌 조수가 뭐냐고.
조수가 뭐냐고?
응. 난 그냥 조수가 넌 뭐냐고.
나는 스승.
스승?
스승이라 볼 수도 있지.
아.
선생님, 선생님.
어때요, 스승? 네.
맛있겠다. <laughs> 그치?
먹으면 안 돼요, 슬라임은.
우와.
먹으면 큰일 나요. 여러분, 솜사탕 아니에요.
이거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야, 이쁘다, 색깔.
이제 이걸 넣어.
안 돼요. 아직이에요.
근데 이게 생각보다 예뻐요.
이게 생각보다 예뻐요. 왜요?
자, 이거 보세요. 따라다라따. 보여요?
네, 보여.
따라라라.
워워워워워워워. 안 돼요! 이거 터졌어.
보여요?
난 보여.
아, 보였어요? 안 보여요. 그냥 이게 우와, 동그랗게 뭉쳐졌어요. 더 넣을게요.
네.
지금 반지 주머니에 넣고 들어갔어?
아니? 그냥 이거 들고 그냥
그럼 지원이는 뭐 했어?
지원해라 아니.
지원, 지원이는 안 들어갔어, 거기?
들어갔어. 근데 반지는 안전했어.
지, 지원이 꽃다발 들었어?
응. 아니? 이몸, 이몸 꼭 따발들었어. 누가 꼭 따발줬나봐.
냄새가
아주 고약하군요.
이게 얼마나 해야 될지 몰라서. 어, 와, 그렇게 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 자, 야, 한번 섞어볼게요.
네. 전 언제예요?
쉐키, 쉐키. 저거 봐야죠.
쉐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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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
야,
새끼. 이놈 새끼.
이 새끼가.
아, 이 새끼는 욕이에요.
따라하지 마세요. 아, 근데 우리는 왜 하는 거야? 따라하지 말라면서.
맞아.
<laughs> 야, 이쪽으로 가봐.
나도 한번 해볼래.
옆으로 가봐.
나도 한번.
섞어볼래? 섞어봐. 재밌지?
쉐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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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
근데 지우고 할 때 하세요.
네, 이제.
안 돼요. 저 아직 안 끝났어요.
<laughs>
일단은 지우 하지 말아봐요.
왜요?
아니, 지금 하지 말라고요. 지금. 지금은 이따 저 끝나고 하, 하라고요. 알겠죠?
네.
일단은 이거를 일단 넣어보고 부족하면 더 하면 되잖아요.
네.
그죠? 어, 왜 안 돼?
아! 안 돼요! 음.
아, 내 이빨. 왜 안 되지? 아, 여기 있구나. 어.
이쪽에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뜯어진다. 네?
아.
제 건 뜯어지는데요? 일 리터만 떨어지는데.
근데 그거 지금 뜯으면 안 돼, 지우야. 한 두 정, 두 개 정도만 넣어볼까요?
일
다 넣어, 다 넣어. 다 넣어, 다. 어.
잠시만, 전화가 왔었거든요.
네, 죄송합니다.
아니, 근데 받아야 되는 전화인데 안 받았어요. 여러분 때문이에요!
맞아요.
여러분, 우리가 켰는데 왜 여러분한테. 잉. 근데 지금, 네?
어, 이 네모는 뭐죠? 이 네모요.
아, 이거 빛이요, 빛.
왜 빛이 나요?
아, 이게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제 생각보다. 그쵸?
저 화장실 다녀올게요.
화장실 다녀오세요. 자, 이 화에서 이어집니다. 이 화.
와.